자, 추구요. 그, 설, 어, 저기, 그 연말에 한 가지는 끝내야죠. 자, 추구입니다. 이십칠 파트 일화, 일화 천상동, 일화 천상동, 풍광 초제부, 풍광 초제부, 일화. 그 해가 이 저기 그 화는 아름답다는 뜻이 있어요. 꽃화라는 뜻도 있고 아름다운, 아름다울 화, 번영할 화, 번화할 화, 번화할 화, 아름다울 화, 그 이쪽이 꽃화. 그래서 이 화를 저기 그 이 그 화사하다고, 햇볕이 화사하다고 해석해야 될 것 같아서요. 천상동, 그 내 위에, 내 위에 그 살랑거리고 햇볕이 내 위에 살랑거려요. 내, 내 물에, 내 물에 살랑거려요. 내 물에 햇볕이, 햇볕이 화사, 화사하여 내 물 위에 움직이고 내 물 위에 살랑거리고 움직일 동, 내 물 위에 살랑거리고 풍광이 초제부, 풍광이 그 바람의 그 광채, 바람의 광채가 풀, 풀을, 풀을 저기 그 이제 그 제 뭐뭐 할 즈음, 풀이 날 즈음에 그, 그 떠, 떠 있구나. 풀이 날, 풀이 난 사이에 떠 있구나. 자, 풍광 초제부, 푸, 그 바람에, 바람에 그 이제 광채가, 가라, 바람의 광채가, 바람의 광채라 그래야겠죠. 풍광, 바람의 광채. 그러니까 바람에 뭐, 뭐, 저 무슨 그 빛이 있는 게 아니고 바람이 저기 그 이제 흔들, 흔들어 준다는 얘기죠. 바람의 그 광채가 풀 사이에 떠 있다. 그러니까 바람이 저기 살랑살랑 부는 것이 그것이 저기 그 광채처럼 저기 느껴지자면은 그 시인의 마음이 아주 저기 그 밝을, 밝다고 봐야겠죠. 풍광이 풀 사이에 떠 있네. 자, 해는, 해는 화사하여 가지고 햇볕이 화사해서 그 냇물 위에, 냇물 위를 살랑거리고 햇볕이 화사해서 냇물을, 냇물 위를 살랑거리고 뭐 거의 봄이겠죠? 봄이겠죠? 그렇지 않으면은 그 아주 정겨운 날짜, 날에 저기 그 물을 저기 그, 그 관찰했다는 얘기겠죠.
자, 그 다음에 그 풍광, 그 바람의 광채가, 바람의 광채가 풀 사이에 떠 있다. 그 바람도 저기 산들 바람이겠죠. 그러면요. 그 봄바람 뭐 이 정도겠네요. 자, 다음 명월 송간조. 밝은 달이, 밝은 달이 그 소나무 사이를 비추고, 밝은 달이 소나무 사이를 비추고, 밝은 달이 소나무 숲을 비추고, 뭐 그래야 저기 그 될 것 같죠. 밝은 달이 소나무 숲을 비추고, 청천 맑은, 맑은 샘, 맑은 샘이 그 샘물이 돌 위를 흐른다. 맑은 샘물이, 맑은 샘물이 저기 그 흘러서 그 돌 위로 저기 그 내려간다. 흘러서 맑은 샘이 흘러서 돌 위로 그 흐, 흐, 내려간다, 흐른다. 그 달이 밝아서 명월, 달, 밝은 달은 그 소나무 사이를 비추고, 밝은 달은 소나무 숲을 비추고, 그 비출죠. 청천 맑은 물은 그 돌, 맑은 샘물은 돌 위로 흐른다. 맑은 샘물은 돌 위로 흐른다. 자, 한자 한번 볼까요? 요 화, 화는 꽃화라 그랬죠? 꽃화, 꽃화라 그러고, 요게 번화할 화자, 번화할 화자, 번화할 화자, 그리고 저기 그 꽃화, 번화할 화, <coughs> 그리고 저기 그 번성할 화, 화사할 화, 화사, 화사하다, 번성하다, 번성하다, 꽃, 요, 요렇게 저기 그 쓰이는데, 이게 저기 그 요것을 중, 중화라 그러죠. 중국 사람들이 자기 나라를 중화라 그래요. 그 저기 가운데 핀 꽃이라는 얘기고, 가운데 핀 꽃이라는 얘기고, 그리고 이 저기 그 중화라 그러면은 그 이제 그 번성한다는 얘기겠죠, 그죠? 그래서 자기네 중화라 그러는데, 어, 그 저기 그 이 화는 그 저기 번화하다, 화사하다, 번성하다 그런 의미예요. 꽃이라는 뜻도 있고요. 그리고 아, 그, 아 그리고 요것은 요것은 저기 그 겹꽃, 꽃이 겹으로 겹으로 여러 겹 핀 것을 그것을 저기 그 상형한 글자래요. 그 여러 여러 겹이 있는 꽃을 이제 저기 그 이제 그림으로 그걸 본떠서 그린 상형자래요. 요것이. 그 다음에 화동, 동은 동은 요것이 무거울 중자죠. 무거울, 무거운 것을 힘으로 옮겨요. 움직일 동, 움직일 동, 움직일 동인데 여기선 그 햇, 그 햇볕에, 햇, 화사한, 화사한 햇볕에 그 냇물에 물이 저기 그 찰랑찰랑, 그 살랑살랑 흔들리는 모양을 표시했죠. 요 광은, 광은 광은 이 저기 그 요 광은 어, 요거 불화, 불화에 요게 저기 그 어진 사람 인이에요. 어진 사람 인. 그러니까 사람 위에 사람 사람 위에 이제 그 밝은 불이 있다는 얘기죠. 그래서 광채. 풍광은 풍광은 풀 사이에 떠 있고, 뜰부, 자, 재. 재는 이게 언덕이죠. 언덕부죠. 언덕부고, 그리고 저기 그 이 재는 제사 지낼 때예요. 제사, 제사 제자예요. 제사제. 이 제사제는 요것은 고기, 고기육, 고기육. 요게, 요게, 요게 고기육이죠. 고기육. 고기육을 요렇게 표시를 했어요. 그다가 요거 손, 요 손, 손, 손이고, 그 다음에 저기 그, 그 신, 신, 그 귀신, 귀신 신이고요. 요거 신기고. 그래서 손으로, 손으로 고기를 이제 귀신한테 바치는 거예요. 그것이 제사예요. 신한테, 신한테 고기를 손으로 바치는 거예요. 그게 제사 제자예요. 그래서 제사를 저기 그 지낼, 지낼 그 저기 그때, 그때. 그래서, 그래서 저기 그 때제, 뭐뭐 할 때, 뭐뭐 하는 사이, 그 뭐뭐 할 때, 그 뭐 때, 때제거든요. 때제. 그리고 요거 부는, 부는, 자, 요건 손이죠. 손. 손으로 그 이제 자식을, 손으로 자식을 잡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저기 그 요것은 그 이제 그 엄마 뱃속에서 이제 자식을 꺼낸다는 얘기고, 요것은 그 엄마 뱃속에 있는 저기 그 아, 이 아기가 크던 그런 저기 물, 그래서 저기 그 어, 아기가 엄마 뱃속에 떠 있다, 이제 뭐 그런 식의, 그런 식의 얘기예요. 그런데 요것은, 요것은 저기 그 이 뜰, 뜰분데, 뜰분데, 요것은 저기 그, 저 뭡니까? 이제 그 엄마가 아기를, 아기를 그 손으로 잡고 키운다는 뜻도 있고, 키운다는 뜻도 있고, 그리고 또, 또, 음, 예, 예, 그래요. 그리고 그, 저기 그, 그 새가, 새가 이제 알을 낳는다. 자를 써놓고 알이라 그랬어요. 새가 알을 낳는다. 이제 그런 표현도 있고, 요 하여튼, 하여튼 저기 그, 그, 이 저기 그 요것을 그 엄마 뱃속에 있는 애기라고 보는 게 더 정, 정당하다 할 것 같다는 얘기는 있어요. 예, 뜰부. 그래서 뜰부.
명월, 명월 송간주, 송. 요것이 공이죠. 공, 공. 이제 음식을 함께 먹는 거예요. 음식을 함께 먹는데, 근데 요 공, 공자는 이제 그 아주 공정해야 되는 거죠. 세상 일이. 그래서 그 소나무가, 나무가, 나무가 저기 그 아주 일반적으로 많이 퍼져 있는 거, 일반적으로 많이 퍼져 있는 게 소나무송, 소나무송. 뭐 그렇게 억지로 뭐 저기 두드려 맞출 것까지는 사실 없죠. 요게 공자의 나무목, 소나무송. 그 억지로 두드려 맞출 그런 저기 그 저건 아닌 것 같고요. 여하튼 뭐 그렇게 또 말도 해요들. 요것은 요게 비칠조. 그 해가, 해가 해를 부르죠. 부를 소. 해를, 해를 부르죠. 해를 부르, 불러요. 부를 소. 해를 불러요. 그래서 해를, 그 해를 부르니까 빛이 나죠. 해가, 해가 빛날 소. 이제 그 빛날 소. 저기 그, 그리고 또 무슨 소? 빛날 소? 어, 밝을 소. 어, 밝을 소. 빛날 소, 밝을 소. 여기다가, 여기다가 이 점 네 개는 또 불화죠. 그, 저기 그 이렇게 놓고, 아, 요건, 요건 하나고, 요 불화. 이렇게 놔도, 이렇게 놔도 빛날, 빛날 조, 이제 밝을 조, 밝을 조, 그렇대요. 요게, 요것이. 그 해가, 해가 사람을, 해를 불러요. 해를 부르면은 해가 나타나니까 저기 그 햇빛이 빛, 빛이 나겠죠. 요게 불을 소자예요. 요게 불을 소. 예, 그, 그 정도만 저기 그, 저걸 하시면 될 것 같고, 천은, 천은, 천은 저기 그 이, 이것을 저기 그 바위로 봤어요. 바위. 바위에서 물이, 물이 이렇게 흐르는 거. 바위에서. 이런 바위에서, 바위에서 물이 이렇게 나오는 거. 그래서 샘천. 요것, 요것도 상형자래요. 상형자. 이것도 상형자래요. 샘천도. 바위에서 이제 물이 나오는 거. 물수죠. 요게 물수. 물수. 그 석은, 석은 언덕, 요게 언덕이죠. 언덕 밑에 이 돌, 요거, 요거, 요때 요것은 돌이라는 얘기죠. 언덕, 언덕 밑에 돌, 이 돌, 돌석. 그리고 상은 위상. 자, 이렇게 땅인데 여기 있으면 위죠. 여기 있으면 아래고, 요거, 요것이 땅 위에 있다. 요것은 땅 아래에 있다. 상, 하. 이건, 이런 것을 지사자라 그러죠. 지사자, 지사자. 그 어떤 저기 그 의미로 저기 그 글씨를 만드는 걸 지사자라 그래요.
그리고 저기 류, 류는 요것도, 요것도 저기 그 요것이, 요것이 저기 그 애기가, 애기가 저기 그 이제 거꾸로 서 있는 거예요. 요거, 요 애기 머리고, 애기 때는 머리가 크죠. 그래서 요렇게 애기가 서 있는 모양이에요. 요것이. 요것을 요렇게 표시를 했어요. 이렇게. 이렇게 표시를 했어요. 그, 이거, 이거는, 이건 저기 그 애기가 그 이제 머리부터 엄마 뱃속에서 머리부터 나온다나요? 그, 이거, 이것도 저기 그 애기가 저기 그 머리부터 엄마 뱃속에서 이렇게 흘러나온다. 그게 저기 그 흐를유, 흐를유. 그런데 이것을, 이것을 뭐 굳이 이렇게까지 저기 그 뭐 저거 할 필요도 없겠죠. 물, 물이, 물이 흐르는 것 같죠? 흐리, 물이, 물이 흐르는 것 같죠? 이제 그 정도로 생각하면은 그냥 뭐 사실 이렇게까지, 이렇게까지 저기 그 생각하지 않아도 될 것 같아요. 그럴요. 그 다음에 청송협노생, 푸른 나무가, 푸른 소나무가, 푸른 소나무가 길, 길을 끼고 자란다. 이게 이때 생은 난다는 소리가 아니라 자란다. 자, 푸른 소나무가, 푸른 소나무가 도로를 끼고 자란다. 푸른 소나무가 도로를 끼고 자란다. 가로수로 자란다는 얘기죠. 그 푸른 소나무가 도로를 끼고 자라, 자라고 있고, 백운이 흰 구름이 숲 첨단, 첨은 저기 그 처마예요. 처마 끝단, 처마 끝에 그 걸려 있다. 흰 구름이, 흰 구름이, 흰 구름이, 흰 구름이 처마 끝에 잠을 잔다. 잠을 잔다. 처마 끝에 걸려 있다는 얘기죠. 흰 구름이, 그러니까 누각에, 누각의 처마 끝에 걸려 있다는 얘기죠. 멀리 누각이 있는데 높은 누각이 있죠. 그, 그 누각이 있는데 그 누각에 흰 구름이 저기 그 이제 보인다는 얘기겠죠. 그 백운이 누각의 그 처마 끝에 잠을 잔다. 잠, 잠잘 수, 잠잘 수. 집안에서, 집안에서 사람이, 여러 사람이 잠을 자요. 백 사람이 잠을 자요. 여러 사람이 집안에 묵고 있어요. 그것이 잠자는 거예요. 그 하풍, 하풍 송향기, 그 연꽃, 연꽃 바람에, 연, 연꽃 바람이, 연꽃 바람이 그 향기를 보낸다. 연꽃 바람이 향기를 보낸다. 연꽃 바람이 향기를 저기 그 내, 내보내는구나. 연꽃 바람이 향기를 내보내는구나. 중로 적청향, 중로 그, 그 대나무 이슬, 대나무 이슬, 대나무 이슬이 적, 청, 향, 그 맑은 향기를 적, 아, 그래, 그래, 그래. 대나무 이슬이, 대나무 이슬이 그 이제 물방울 떨어져, 물방울 떨어져, 적, 물, 물방울 떨어질 적. 이제 그 대나무 이슬이 맺혀서 물방울이 떨어지니까, 그러니까 떨어지는 소리가 맑은 소리가 그 이제 울려 퍼진다. 이거 해석이 좀 내가 좀 저기 그 해석이 좀 그 이게 내가 수긍이 안 가네요. 음, 대나무 이슬 맑은 소리로 떨어지는구나. 대나무 아, 그 저기 대나무 이슬, 대나무에 그 맺힌 이슬이 방울져 떨어져서 맑은 소리를 그 맑은 소리가 울려 퍼지는구나. 대, 그 대나무 잎사귀에 이슬, 이슬로 이슬이 그 엉, 엉겨가지고 그 떨어지는 소리가 말, 맑게 퍼지는구나. 대나무 잎사귀에 이슬이 이슬이 맺혀서 떨어지는 소리가 떨어지는 소리가 맺혀서 떨어지는 소리가 맑게 퍼지는구나. 이게 그 향은 퍼질 향이죠. 소리 퍼질 향. 아, 그리고 요 그리고 요 단이요. 요 단은 요 단은 요 단은 어떻게 나와 있었나 하면은, 아, 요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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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그 그 첨단이 첨단 그 아주 저기 그 이 첨단이라 그러면은 끄트머리인데 그 아주 높은 끄트머리죠. 높은 끄트머리죠. 높은 끄트머리를 첨단이라 그래요. 첨단, 높은 끝, 끄트머리. 첨단에서 첨단에 서 있는 거예요. 첨단에 첨단에 높은 끄트머리에 높은 끄트머리에 이제 서 있는 거예요. 요 단자는. 그러니까 그 저기 실말이 실말이 거기서 이쪽으로 갈 것인가 이쪽으로 갈 것인가 어디로 갈 것인가 그 모르죠. 그래서 첨단에 첨단에 서 있어. 요게 요게 그 끄트머 끄트머리 높은데 이제 그 그, 그 첨단이라는 얘기예요. 요게 첨단 첨 첨단 첨이에요. 요게 첨인데 그게 시저기 그 거기에 서 있으니까 그게 어느 쪽으로 갈지를 몰라요. 그래서 실마리가 되고 실마리는 실마리는 아, 저기 실마리는 처음, 거기서부터 시작한다는 얘기죠. 높은 꼭대기부터 산, 산의 높은 꼭대기, 이제 그, 그니까 그, 거기서부터 시작을 한다는 얘기를 해서 처음이라는 뜻이 되고, 그리고 단서, 실마리, 단서 같은 말이죠. 단서. 그러니까 저기 그 뭐 사단 칠정론 뭐 그런 거 있죠. 인의예지가 사단이죠. 어, 저기 그 단서. 그리고 그 끝, 끝, 뭐 시작, 뭐 요런 뜻이, 요런 뜻이 끝과 시작은, 끝과 시작은 통하죠. 요 저기 그 높이로 보면은 여기는 끝이고, 그리고 저기 그 여기서 시작을 해서 어디로 갈 것인가 보면은 시작과 끝이 통하는 점은 있죠, 그죠? 그, 그 이게 끝, 극과 극은 통해요. 시작과 끝은. 이제 그, 요게, 요게 저기 그 단서, 단서, 어, 단서, 어, 단서, 처음, 실마리, 끝, 시작. 요게 저기 그, 이게 그, 끝단이라고 저기 그 첫째로 해석하는 것은 옥편에서 첫째로 나오는 것은 끝이에요. 끝단. 끝단, 저기 첨단단, 실마리단, 처음단, 단서단, 그래요. 그리고, 그리고, 어, 하, 하는 그렇고, 바람풍, 송. 송은, 송은 이것도 저기 그 일정한 저기 선이 없어요. 그래서, 그래서 두드리 맞추기를, 두드리 맞추기를 이게 저기 그 나누어진다는 얘기죠. 여덟 팔, 여덟 팔 나누어진다는 얘기죠. 나누어져, 나누어져서 자기가 원하는 대로 하늘천, 자기가 원하는 하늘로 간다는, 하늘이 넓어서 자기가 원하는 하늘, 동쪽 하늘, 서쪽 하늘, 뭐 북쪽 하늘, 자기가 원하는 하늘로 간다는 얘기예요. 가니까 나누어져서 가니까 헤어지죠? 흩어지죠? 헤어질, 아, 송, 그 보낼, 보낼 송, 그렇죠. 보낼 송. 이, 이, 그, 그 흩어져서 자기가 원하는 하늘로 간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그래서 저기 보낼 송, 보낼 송. 아, 그리고, 그리고 기, 아, 향, 아, 향, 향, 이거 저기 그 엊그제 했었죠? 요것은, 요것은 벼화, 지금은 벼화인데 여기에, 요게 저기 그, 그, 저기 그 조, 서, 조서, 이제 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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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그 자살, 자살한 그 노란 조, 조 있죠, 곡식. 그 조서에다가 요것이 달감이래요. 달감, 여기 달감, 달감.
달감. 이- 그래서 그래서 이게 이게 조가 잘 자란 곳이고 다니까 저기 그 저기 향기가 있다는 얘기죠. 그래서 그래서 이게 향기 향인데 향기 향인데 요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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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렇게 바뀌고 요게 요렇게 바뀌었다는 얘기죠. 에이, 뭐 저기 그 그런데 여튼 간에, 간에 저기 그 향기 향도 벼화에 벼화에 이제 가로알 가로알이라는 게 얘기인데 별을 먹으러 오라는 얘기죠. 가로알 말한다는 얘기, 말할 말할 왈, 말할 왈, 말할 말을 가로왈이라 그랬어요. 말할 말. 그 가라 가라사대 뭐 이래서 가로왈. 그 그래서 저기 그 이제 밥 먹으러 오라, 밥 먹으러 오라 듣기 좋은 얘기죠. 그걸 향이라고 생각해도 되겠죠. 그걸 향이라고 생각해도 되겠죠. 그리고 적, 적 요거는 저기 그 이게 그, 그 나무에 나무에 그 뿌리 나무의 뿌리가 뭐 이런 식으로 뭐 이런 식으로 퍼져 있대요. 난 그림을 못 그려서 실감나게 못 그리겠는데 나무의 뿌리가 이것이 나무의 뿌리래요. 이것이 나무의 뿌리 적. 그런데 거기다가 이렇게 하면은 나무의 뿌리 뿌리에 물이 떨어지면은 좋겠죠. 그래서 저기 떨어질 적, 떨어질 물방울 떨어질 적, 또 물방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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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떨어질 적이에요. 그래서 요것이 요것이 물방울 떨어질 적, 물방울 떨어질 적. 그 저기 그렇고 청은 청은 이 요렇게 하면 맑을 청이죠. 요렇게 하면 맑을 청이죠. 그리고 그리고 요렇게 하면 푸를 청이요. 요것은 위에 요것은 날생이고 요것은 요것은 저기 그 붉을단, 요것은 붉을단, 요건 날생. 그 싹이 날생은 싹이죠. 싹. 싹이고 싹이 날 때는 붉은색이래요. 싹이 날 때는 처음에 붉은색이래요. 붉은색으로 올라와서 파랗게 바뀐다. 그래서 요것이 푸를청, 푸를청, 요것은 맑을 청, 저기 그 깨끗하고 맑을 청. 그리고 요렇게 하면은 요거는 저기 그 얼음, 얼음이죠. 얼음 두 개 하면은 요 세 개 하면 물이고 요 두 개 하면 얼음이죠. 그래서 그 서늘할 청, 이 서늘할 청, 요, 요 청에다가 점 두 개 찍으면 서늘할 청, 이게 점 세 개 찍으면은 그 맑을 청, 물이 맑고 공기가 맑고 맑을 청, 요것은 저기 그 푸를 청, 그렇죠. 그 향, 향은, 요게 요쪽 거울과 요쪽 거울에 사람이 이 밥상을 마주하고 밥을 먹는 거예요. 그래서 그 시골향, 시골향, 그래서 여기 시골향이고, 여기다가 소리음을 하면은 그 이제 소리가, 소리가 이제 그 퍼져나가다, 소리가 퍼져나가다. 그리고 여기다가 먹을 식을 보태면은, 먹을 식을 보태면은 향연을 하다. 요것도 먹을 식인데, 그 저기 요것을 먹을 식을 하면은 향연인데, 향연을, 향연향, 이제 그렇, 그렇고, 요거, 요거 여기다가 또 방향향을, 방향, 방향향을 저기 넣으면은 그 이제 방향향, 그 방향으로 바람이 불다, 그런 저기 그 이제 그, 그 저기 한쪽으로 기울향, 요거 저기 여기, 여기다가 향을 넣으면은 기울, 기울향. 자, 밑에 그렇게 하고 해석을 한번 내려가서 봅시다. 자, 햇, 햇빛 화사히 냇물 위 넘실거리고, 동을 넘실거리고 움직일 동을 넘실거린다 그랬죠. 햇빛 화사히 냇물 위에 넘실거리고, 풍광은 풀 사이에 떠 있구나. 그 풍, 풍광이 어떻게 풀 사이에 있을 수가 있나요? 그죠? 바람의 광채, 바람의 그 온화한 그런 기운 같은 거겠죠. 그것이 그게 풀 사이에 떠 있고, 밝은 달은 소나무 사이를 비치고, 밝은 달은 소나무 사이를, 소나무 숲을 그래야 사실은 또 운치가 있겠죠. 소나무 숲을 비치고, 맑은 샘물 돌 위를 흐르네. 맑은 샘물, 그 저기 그 샘에서 나오는 그 저기 산 골짜기 물, 맑은 샘물 돌 위를 흐르네. 푸른 소나무 길가에서 자라고, 푸른 소나무 길가에서 자라고, 흰 구름 처마 끝에 머물렀구나. 흰 구름 저기 그 누각의 처마 끝에 머물러 있구나. 그, 그걸 저기 머물렀구나를 숙이라 그랬죠. 잠잘 숙이라 그랬죠. 연꽃 바람에 향기 보내오고, 연꽃, 연꽃 바람에 향기 보내오고, 연꽃의 향기를 바람에 보내오고, 이렇게 대나무 이슬 떨어져 맑은 소리로 울려 퍼지네. 대나무 이슬, 대나무 이슬, 대나무에 이슬 맺힌 것이 떨어져서 적, 떨어질 적, 맑은 물소리 울려 퍼지네. 그래요. 자, 요 한 타임 끝내주고요.